안녕하세요. 석대성과 정글탐험. 오늘은 정치 이야기 아니고 서울 광진구에 있는 비스타워커힐 더 뷔페에 다녀온 후기 들려드리려고요. 결혼 기념일이라 더 뷔페에 다녀왔는데요. 저 말고 부모님 결혼 기념일입니다. 사실 저는 친아버지가 4살 때 돌아가시고 8살 때 새아버지를 만났습니다. 두 분은 올해 결혼 25주년을 맞으셨습니다. 존경하는 아빠, 엄마 사랑합니다. 더 뷔페가 그랜드 워커힐, 그러니까 옛날 쉐라톤 워커힐에서 이번 달 비스타워커힐 1층으로 옮겼습니다. 연말이고 새로 오픈해서 그런지 예약이 더 치열한 느낌이랄까요? 먼저 예약은 전달 1일 오전 10시부터 가능합니다. 12월에 가실 분은 11월 1일부터 홈페이지나 네이버에서 예약할 수 있고요. 저는 10월 1일 10시에 열리자마자 홈페이지에서 예약했습니다. 일바로 예약해서 전망 좋고 조용한 자리에 앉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항상 수강 신청은 1등이었. 주차타워에서 지하 3층으로 가시면 연결되어 있습니다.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세요. 먼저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관자 스프를 내주십니다. 굉장히 오묘한 게 맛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시더라고요. 음식을 보면요, 등심 스테이크와 삼겹살, 양갈비 등 먹을 게 다양합니다. 다 아는 맛이지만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소꼬리와 메로구이도 정말 부드럽고 살이 통통합니다. 풀은 잘 안 먹으니 패스고, 게 역시 굉장히 속에 살이 꽉 찬 느낌이었어요. 무엇보다 여기 한참 줄 서 계시는데 어느새부턴가 다들 앉아 계시더라고요. 다들 배가 부르셔서. 피자와 파스타도 있는데 이날 손님들만 그런지 다들 잘 안 드시더라고요. 튀김류도 있고요. 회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접시에 이렇게 따로 담겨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긴 요리사나 서빙해 주시는 분이나 다들 너무 친절하십니다. 음식 가져갈 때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정말 더 감사한데 말이죠. 망고 크림새우도 있고 중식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전복, 육회도 있는데요. 전복은 굉장히 실한데 차가워서 좀 따뜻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채소는 패스. 근데 섭산삼은 맛있습니다. 음료는 이렇게 바에서 주문 가능하고요. 커피와 차는 폴 바셋입니다. 아빠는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꼬리곰탕과 커피는 자리에서 QR코드로 주문합니다. 꼬리곰탕 강추합니다. 한방 냄새가 몸보신 되는 것 같고요. 세 그릇 먹었습니다. 소 꼬리, 장어 꼬리, 랍스터 꼬리, 게 다리, 전복, 육회, 후또마끼. 배부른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정글 탐험이 아닌 음식 탐험. 끝.